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 배치기 동작 많이 아시죠? 그 하체가 앞쪽으로 나가서 클럽 페이스의 공이 안쪽 맞는 경우, 제가 설명해 드리면은 백스윙 올라가서 이 무릎이 발이 앞쪽으로 이 방향으로 나가서 클럽이 인사이드로 와서 타점이 안쪽 맞는 경우, 아니면 쌩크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인사이드로 공을 쳤다고 생각하는데 공이 당연히 오른쪽 나가서 푸시 볼 나가신 분들, 자, 이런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간단하게 생각해서 백스윙 올라갈 때 흔히 말하는 배치기 동작은요, 이 골반 움직임이 조금 더 백스윙이 돌아갈 때 과감하게 돌아줘야 되는데 돌아주지 못하고 우리가 오른쪽 무릎을 많이 고정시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백스윙 할 때 그 오른쪽 무릎을 많이 고정시킨다는 생각에서 이 골반 움직임을 딱 제한적으로 잡아놓으신 분들이 있어요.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면은 이런 동작이죠. 자, 이렇게 되면은 칠 때 우리는 하반신 움직임을 먼저 시작을 해줘야 되고요. 하반신 움직임의 시작이 옆으로 이동 못하니까는 앞쪽 이동되면서 이렇게 심한 배치기 동작 나오면서 공을 정확하게 컨택 못 시키고, 그리고 타점도 가운데 못 맞추는 경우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은 이 오른쪽 골반 백스윙 올라갈 때 뒤에서 누가 살짝 잡아당긴다는 느낌, 우리 요 벨트 이런 끈 있잖아요. 요 끈을요 여러분들이 직접 손에 하나 걸어가지고 백스윙 올라가면서 이거를 뒤쪽 살짝 당겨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우리가 어드레스 숙여서 하니까는 당연히 느낌적으로 수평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약간 기울어진 느낌 들어야 돼요. 골반이 수평이 아니라 돌면서 약간 기울어진 느낌. 자, 손가락으로 요 벨트 집어넣은 고리 있잖아요. 거기를 살짝 뒤로 한번 당겨 보세요. 이렇게 살짝 뒤로만 당겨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오른쪽 무릎이 살짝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고정시킨다는 느낌보다는 얄-, 살짝 뒤로 빠진다는 느낌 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움직임에 의해서 하반신 자연스럽게 회전되면서 체중 이동도 좀 편하게 되고, 체중 이동이 편하게 되면은 백스윙 턴도 좀 더 원활하게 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돌기 시작하면은 우리가 이쪽에 흔히 말하는 공간이 생기죠. 자, 공간이 생기면 여러분들이 다운스윙을 좀 과감하게 팔꿈치 집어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 공간이 생기니까는 우리가 이 하반신 움직임도 앞쪽이 아니라 옆으로, 우리가 샤프트 기준 생기면은 백스윙 올라갔으면은 옆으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동작이 나와야지 여러분들의 배치기 움직임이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오른쪽 무릎을 고정시켜야겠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제가 추가적으로 알려드리면은, 자, 오른쪽 무릎을 고정시키신 분들은 백스윙이 올라갈 때 이게 오른쪽 다리가 무너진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무너진 경우가 생기니까는 어떻게 해요? 조금 더 잡아놓겠죠. 조금 더 잡아놓으면 더 안 좋은 습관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오른쪽 무릎 아니면 이 골반을요, 여러분들 생각할 때 억지로 우리가 이렇게 세게 이렇게 힘으로 돌리는 건 아니지만은 클럽의 움직임에 따라서 클럽의 움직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따라 움직이는 동작은 어느 정도 있어야 됩니다. 무릎이 고정이 안 된다는 느낌을 너무 이렇게 불안해하지 마시고 약간 움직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따라 움직임에 따라서 이 몸의 중심점 있죠. 아무리 돌아도 중심점이 내가 이 양쪽 다리 사이에 가운데 있다 생각하면은 과감하게 돌아도 괜찮으니까는 너무 불안한 생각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로 배치기 되시는 분들 배치기 안 되게 되는 우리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집에 가시면 이런 벽 있으시죠? 벽. 자, 벽에 약간 일 센티미터 정도 엉덩이를 띄세요. 일 센티미터 정도는 띄시고 백스윙 올라가셔서 오른쪽 엉덩이가 벽에 닿아야 됩니다. 자, 붙이는 게 아니라 살짝 일 센티미터 정도 띄신 상태에서 백스윙 올라갔을 때 오른쪽 엉덩이가 이렇게 벽에 닿을 정도로, 그리고 다운스윙 양쪽, 양쪽 엉덩이가 닿고, 임팩트 순간 왼쪽 엉덩이만 닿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올라가서 어드레스 때는 다 떨어져 있고요. 백스윙 올라가서는 오른쪽 엉덩이 벽에, 자, 다운스윙 때는 양쪽 엉덩이 벽에, 그리고 임팩트 순간에는 왼쪽 엉덩이만 벽에. 자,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 이거 한번 위치 한번 보세요. 자, 배치기 현상이 안 생기죠. 그래서 집에서 꼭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그런 연습을 하시고, 제가 다시 알려드리지만은 우리가 그냥 공만 쳐서는 절대 동작 바꾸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예행 연습이라고 해서 그런 예행 연습을 꼭 하신 다음에 공 몇 개 쳐보시고, 그리고 다시 또 예행 연습하시고 공 치시다 보면은 어느 정도 여, 여러분들이 연습 시간만 좀 보장이 된다고 하면은 이 배치기 동작은 꼭 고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